안녕하세요. 황혼인연 찾기 알리고파입니다. 오늘 봄비가 분위기 있게 내리네요. 분위기 있게 내리는 봄비 속에서 좋은 만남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소개 영상 만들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분은 남자분이고요. 오십팔 년생 되십니다. 이분 외모적으로도 아주 멋쟁입니다. 백칠십육 센티미터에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이래 되시는데요. 몸도 좋지만은 얼굴도 아주 준수한 편이시고, 예, 잘생긴 편입니다. 거기다가 술까지도 하시고 담배도 하시네요. 술, 담배 하시는 여성분들 이분 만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이분 상가주택도 가지고 계시는데 굉장히 사시는데 문제가 없는 아주 경제적으로 탄탄하신 분이시네요. 어, 이혼하신 지는 이렇게 십 년이 이렇게 넘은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이분 굉장히 괜찮으신 분이시네요. 지금도 돈을 벌고 계시네요. 지금도 벌고 계시고 임대업도 하시고 상가 주택도 가지고 계시고 굉장히 활동적이시고 재미있으신 분이네요. 얘기도 굉장히 잘하시고요. 어, 이런 분 만나면은, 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분 뭐 여성분은 그렇게 큰 분을 좋아하지는 않는 편이네요. 백육십 이렇게 알로다가 몸매는 통통한 분까지는 괜찮다고 이렇게 하십니다. 여성분 나이는 동갑에서부터 마이너스 다섯 살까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여성분이 술, 담배 하셔도 괜찮다고 말씀하시는 이분, 어, 굉장히 재미있으신 분이에요. 잘생기시고 술도 드시고 담배도 태우시고 상가 건물도 가지고 계시고 뭐 경제적으로 튼튼하게 먹고 살만하시고 시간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지금 일은 하시는데 일 자체가 꽉 묶여져 있는, 시간적으로 묶여져 있는 그런 일은 아니시네요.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통 이렇게 영상 내보내 드릴 때, 어, 목소리까지 같이 내보내 드리면은 사람을 파악하는데 더 좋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아니시면은 그 의뢰자의 그 어떤 조건에 따라서 그런 거를 극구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 중에 이분도 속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영상에 목소리 나가는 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제가 혼자 대독도 아니고 이분하고의 통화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이분 굉장히 재밌으신 분이고요. 크게 형식적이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니까 술, 담배 하시는 여성분도 괜찮다고 말씀하시고 얘기도 잘하시고 뭐 덩치도 백칠십육, 뭐 칠십오 킬로그램 이러면 몸 굉장히 좋으신 편이고 사실만 하시고 남매 있으신데 다 독립돼서 이분하고 지금은 직접적인 관계는 없고요. 어, 굉장히 음, 괜찮으신 분이네요. 아, 이분 사시는 지역을 얘기 안 했네요. 이분 성남권에 계십니다. 성남. 그러니까 경기 남부 쪽 여기 좀 가까이 계시는 여성분들 상가주택 가지고 임대업 하시면서 현재 돈도 벌고 계시고 가진 재산도 또 있는 것 같아요. 따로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저한테 자세하게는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는데 상당히 있는 것 같으니까요. 이분하고 잘 맞추실 수 있는 여성분들 한번 저한테 연락 주세요. 이분하고 이렇게 통화하고 만남 가지고 맞을 수 있는 분 같으면 상당히 음, 재미있게 후반기 황혼 이 년 끝까지 맺어가실 수 있는 마지막 사랑으로도 안착될 수 있는 그런 분이니까요. 영향받지 않으실 분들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상당히 재미있으신 분 같아요. 제가 말로 표현은 다 못 해드리지만은 상당히 능력이 있으시고 잘생기시고 경제적 이렇게 시간이 꽉 묶여 있으신 분이 아니시고 한 얘기 또 반복되고 반복되고 그러는데요. 사실 한 분 영상 <laughs> 만들면서 이렇게 뭐 연속극 꾸미는 거 아니고는 뭐 한 얘기 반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분 상당히 능력 있으신 분이시니까 이분 마음에 있으신 여성분들 저한테 용기 내서 연락 주세요. 지금 용기 내지 못하면은요, 앞으로 계속 시간은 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남성분들, 여성분들, 뭐 남성분들이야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 연락 주진 않으시겠지만은 지금 용기 내지 않으면은 자꾸 늦어집니다. 지금 용기 내세요. 나중에 가서 안 돼서 후회를 하더라도 해보고 후회하는 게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지금 용기 내셔야 합니다. 오늘이 가장 젊고 이쁜 순간입니다. 분위기 있게 봄비 내리는 오늘 황혼인연 찾기 알리고파 이렇게 소개 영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